형사고소해줘. 형사처벌, 형사처벌.
자, 그래서 봅시다.
아, 와, 심하시지. 심술지도 억울하네.
공식을 외웠으면
까먹었어요.
아니, 부채로 맞게 해줘.
공식 까먹었다고?
아니요.
남았어요.
너 부채를 때리면 제일 때리는 거야.
사실 세 개 빼고
자, 몇 문제씩 풀 건데 잘 봐봐 얘들아.
어우, 꺼버리네.
어, 뭐를 풀어볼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음, 십삼 번에 뭘 풀까? 십삼 번에 일 번? 이 번? 이 번 정도를 한번 풀어볼게요. 잘 봐봐. 요, 요 공식 남겨놓고 계속 요거 이용해서 할 거예요. 십삼 번에 일 번이, 이 번이에요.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 로그에 이의 루트 삼 플러스 자 이분의 일에 로그에 삼의 삼분의 팔이네요.
뭐야?
이십삼.
로그 이의 삼분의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사의 이 이렇게 된 상태예요. 이런 거를 계산하라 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얘들아 찢을 수 있는 건 찢을 수 있는 데까지 다 찢는 거야. 계속해서. 알겠죠? 어, 봐봐. 로그 이의 루트 삼이야. 루트 삼은 삼의 루트 삼은 삼의 몇, 몇 제곱?
이분의
이분의 일 제곱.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인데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간다.
나갈 수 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니?
이분의 이분의 일 로그 이, 삼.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자 플러스 이분의 일에 아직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쪼개서 갑시다. 자, 나누기가 돼 있네. 몇 번? 한 번. 나누기는 어떻게 돼? 빼기로 쪼개지는 거지, 그치?
로그
어떻게 돼? 로그 이의 팔인데, 아, 일단 쓰자. 로그 이의 팔 마이너스 어떻게 돼?
되게 비싸네.
로그
아, 이의 삼.
로그 이 루트 삼 이분의 로그 이 이분의 삼 제곱.
이 로그 이렇게 했지, 그치?
어? 삼의 이분의 일로 앞으로 나왔어.
네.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지?
사분의 사분의
사는 이의 제곱.
제로.
근데 밑에 지수는 나오, 나가긴 나가는데 뭐로 나가? 분모로 나가는 거지, 그치?
음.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에 이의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오,
됐어요? 자, 그러면 봐봐.
아,
얘부터 일단 정리할 수 있는 거 정리할게요. 얘는 어떻게 되니?
삼,
이의 세제곱인데 삼은 앞으로 나가지.
네.
삼 앞으로 나가면 로그 이의 이지.
네.
지워지니까 얘는 그냥 몇이야? 삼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어떻게 됐어?
삼, 일,
일.
이의 이니까 지워지면 그냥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치? 이렇게 해놓고 전개 한번 해볼게요. 얘는 어차피 건드릴 수 있는 게 없고, 자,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삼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될 거고, 얘도 이렇게 곱해서 나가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에 이의 삼.
로
따라오고 있지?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그냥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일,
그러면 지워지는 거 보이니?
일이다. 뭐예요?
음, 그쵸? 얘하고 얘가 어떻게 돼?
뭐예요?
얘하고 얘가 지워지고 얘네 둘 계산하면 답은 몇이에요?
일.
일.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계산하면 돼요. 자, 지우고.
쌤, 저 책이 없는데요.
아까 프린트 줬잖아.
안 줬어요.
왜지?
줬어?
줬어.
주셨어.
로그 요 문제 프린트 줬어.
지원이 안 줬을걸요?
줬어.
죄송 죄송.
네.
아까 내가 내부 복사했는데?
아, 이게 뭐야?
지원이가 손을 안 들었어요.
그래? 그건 그거 아니거든. 이거 다른 거지.
자, 그 다음 또 몇 개 봅시다. 몇 문제 풀어볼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푼다는 거 감을 좀 잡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넘어가서
아니, 소리 왜
예를 들어 십구 번 같은 거 봅시다. 이런 거 못해, 너희들 잘 몰라.
분의 나 사분의 일. 아,
자, 로그 사의 삼. 야, 근데 이거 얘 지금 아까 쓸 때 보니까 이, 이 로그 사의 삼인데 로그에 이렇게 써, 애들이.
저
급하게 쓰느라 그런 거예요.
맞아요.
말이 돼?
쌤 때문에
하기 싫어서 그런 거야.
본인 주장하겠지.
싫어서예요.
얘가 밑이고 얘가 진수라고 주장하지만 누가 봐도 이건 사의 세제곱이야.
쌤, 그거 마지막 낸 야가 한 대 맞는다고 해서 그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안 돼. 알겠지? 뭔 소리야?
뭐 한 거야?
시간에 쫓겨서 그랬어요. 시간에 쫓겨서.
알았어.
아, 선생님 잘못이에요.
그렇게 신났어.
자, 곱하기 로그에 삼의 이십오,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에 루트 오의 몇이야?
아이고야.
팔.
그랬어.
팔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음.
귀여워요.
그러면
아,
이게 이제 사실 이제 많이 숙달이 되면 숙달이 되면 얘네들이 한 번에 쭉쭉쭉 지워지는 게 보이거든? 지금은 잘 안 보일 거야. 근데 지금 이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밑을 변환해서 한꺼번에 약분하는 형태로 갈 거거든. 근데 어, 밑을 십으로 바꿔볼게요. 밑을 십으로. 십. 십을 밑으로 바꿔볼게요. 이게 몇 번이니? 요거 요거. 로그 A의 B인데 밑을 십으로 바꿔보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니?
로그 사분의 로그 삼.
로그
십분의 아 뭐래?
십의 사
A 사.
분의 로그의
삼.
십분의 삼.
십의 삼 이렇게 되지, 그치?
십의 삼.
자, 근데 내가 왜 밑을 십으로 했냐면 앞으로는요 이 밑이 없는 로그들이 있어.
아, 어려.
밑이 없는 로그들이 있거든? 밑이 없는 로그는 뭐야? 그냥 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그죠? 십인 경우에 생략. 우리 제곱근할 때 생각해. 루트 이라고 하는 건 사실 여기 뭐가 생략돼 있어?
이.
이. 많이 쓰니까 없어지는 거야.
왜 생략하죠?
얘도 마찬가지로 십인 경우에는 생략하는 거예요. 그리고 밑이 십인 로그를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해요.
실로그.
상용로.
자주 쓰는 거니까 상용 로그라고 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로그 사 이렇게 써있으면 아, 밑이 십이구나, 상용 로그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런 식이라면 얘도 곱하기 얘는 어떻게 되니? 로그에
십.
십의 삼인데 그냥 로그 삼, 십을 생략하는.
삼.
얘는 어떻게 돼?
로그 이십이.
이십오.
로그 십의 이십오인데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의
어?
네?
오.
이게 왜요?
아.
아, 아,
오의 제곱인데 제곱 앞으로 나가니까.
그죠? 그 다음에 어, 곱하기. 자, 로그 십의 루트 오야. 로그 루트 오인데 루트 오는 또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앞으로 나오면서 이분의 일 로그의 오 분의 로그 십의 팔인데 팔은 이의 세제곱.
이분의 일.
그럼 어떻게 돼? 삼 로그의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한 번에 돼야 돼. 이것도 엄청 늦게 하는 거예요. 늦게 돼야 돼, 사실. 이게 하나하나 돼야 되고요. 이게 막 엄청 막 복잡한 과정 막 거쳐서 되는 게 아니고 막 머릿속 고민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어 얘는 얘, 얘는 얘. 이게 바로바로 그냥 쓰듯이 고민 없이 이렇게 돼야 돼. 그 정도까지 너희들 많이 연습을 시켜놔. 계산이 안 되면 안 돼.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변환하고 나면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삼, 로그의 이인데, 자, 로그 사는 얘들아 로그 사는 이제 어떻게 바꿔야 돼?
근데 저것도 이로 바꿔야 돼.
로그 사는 앞에 이 나가고 여기 이
이로 이로
이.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그러면 또 로그 이하고 로그 이 없어지고 로그 오하고 로그 오도 없어지죠. 그러면 남는 게 보시면 여기 이하고 이도 또 지워지네요.
이하고
여기 이하고 얘도 이도 지워지고 그럼 이분의 일분의 삼만 남네요. 그치? 답은 몇이에요?
육.
이런 식으로. 그치? 어, 그래서 어, 일단은 한 문제씩은 다 풀고 이, 있는데 집에서 그 숙제를 하는데 우리가 다음 주 화요일 나오는 거잖아. 어, 근데 오늘 가서 숙제를 하는 걸 권장을 하고 다음 주 월요일 밤이나 우리가 화요일 한 시 수업이니까 화요일 오전에 이거를 하려고 하면 화요일 오전 숙제를 하려고 하는 순간 분명히 하긴 했는데 어, 배운 거는 맞는데 배운 게 인정하기가 싫어지죠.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숙제 힘들었는데.
어,
지수
네, 강의 한번 듣고
머릿속에 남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죠?
오늘 아침에 하려니까
왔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그 집에서 어, 만약에 오전에 할 거면
힘들더라고요.
그만
집에 다시 한번 강의를 듣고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보고 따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오늘 여행 가는데요, 다섯 시.
여행 가서 보세요.
쌤, 근데 여행 갔을 때는 공부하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저 다음 주 금요일, 다음 주 토요일에 놀아요.
진짜 안 오잖아요.
보기 싫어.
여행 가서.
수업도 안 해.
원래 안 해요.
에? 토요일 안 와요?
수업도 안 해.
방학이야.
팔월.
오, 빚지네.
진짜로?
아깝지?
네.
아깝지?
그냥 집에서 인강 들으면서 그냥 하려고 했는데.
아, 집으로 휴가 했잖아, 휴가.
자, 한 번 더 할게요. 이십이 번 문제 또 한번 풀어볼게요.
뭐 어쩌라고.
네, 선생님.
하나만 더 풀고 끝낼까?
안 돼요.
이거 하고 한, 한 문제 정도만 더 풀게요.
아,
너무 어려워요.
봐봐, 이십이 번인데요. 자, 봐봐. 삼 분, 이 문제를 먼저 쓸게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로그 이에 삼십육. 그 다음에 플러스 로그에 사의 세제곱근 삼의 사제곱 그 다음 플러스 로그에 삼분의 일의 팔십일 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너희 로그에 익숙해지면 이미 막 이거를 막, 막 쪼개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는 상태가 돼야 돼. 진짜로. 알겠죠? 육분의 삼을 보듯이 얘를 봐야 돼. 그러면 봐봐, 어떻게 보냐면 한 번에 얘도 팍 쪼개지면 좋은데 그게 지금 힘드니까 지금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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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한번 해볼게요. 자, 삼분의 일 쓰고요. 자, 삼십육은 어떻게 돼요?
육의 제곱.
육의 제곱.
육의 제곱.
육의 제곱이니까 제곱은 앞으로 나가겠지. 그치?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이 하고 로그에 이의 육.
육.
그 다음에 자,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요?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이렇게 나갈 거고 이가 나가겠지? 그 다음에 여기 얘는 뭐예요? 삼의 몇 분의 몇이니?
삼분의 사.
삼의 삼분의 사지. 그러니까 그 삼분의 사는 진수의 지수니까 앞으로 나가겠지. 삼분의 사로. 이렇게. 그 다음에 처리해주면 로그에 아까 이는 나갔으니까 이 남고요.
삼.
얘는 몇이에요?
삼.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플러스. 자, 팔분의 일은 이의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제곱. 그럼 마이너스 삼은 앞으로 나가니까 얘 마이너스 바꾸고 삼 분의
삼. 이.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
사제곱.
삼의 네 제곱이니까 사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되면서 로그에 이에 삼 이렇게 되는 거고. 됐지? 그 다음 자, 얘를 계산할 건데, 야, 일단 삼분의 이 쓰고요. 아까 말했죠? 육은 몇 곱하기 몇이야?
삼, 이.
이 곱하기 삼이야. 두 번째, 곱하기는 더하기로 쪼개진다. 이렇게 돼서 얘는요, 괄호하고 로그 이의 삼 플러스 로그 이의 이인데 로그 이의 이는 몇이야?
아. 일.
일. 어.
오.
오.
그 다음 얘 계산하면 몇이니?
육.
육분의 사인데 그럼 삼분의 이 로그의
삼분의 이.
삼.
이의 삼.
오.
얘는 그냥 이렇게 또 써야겠죠. 삼분의 사의 로그의 이의 삼
우와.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얘 계산하면 이제 다 나오지?
개멋있다.
안 해도 되죠?
삼분의 이.
삼분의 이.
통분해서 이제 계산하면 돼요. 계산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고, 지금 이건 내가 하는 건데 막상 또 너희들이 하려고 하면 낯설어 잘 안 돼.
너무 어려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답만 기억하고.
삼분의 이.
자, 두 문제 정도만 더 풉니다.
한 문제라면
한 문제 하고 끝낼게요.
네.
아.
봐봐.
이명 이명 몇 가지야?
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이십사 번 문제.
아, 팀장 왜 이렇게 좋은데?
자, 로그
빨리 쉬어야지.
이의 삼 얘가 a고요. 로그 사의 오 얘가 몇이에요? b인 상태에서 로그 십오에 육십 얘를 에이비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봐봐. 일단 이거 이거 일단 보자마자 바꿔야 되죠.
네.
얘는 어떻게 돼요?
이 로그
이분의
이분의 이렇게 나가잖아.
아 이분의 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로그에 이의 오 이렇게 된 상태야.
로그 이 오.
그럼 얘가 몇이에요? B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우리가 A랑 B가 얘들아 밑이 몇, 전체, 전부 다 몇이니?
이.
전부 다 이로 변환이 됐지. 근데 우리가 얘 에이비를 표현해야 되는 얘도 밑이 지금 십오고 진수가 육십이야. 그럼 에이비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놈의 밑을 뭐로 변환해줘야 될까?
이.
이로 변환해주는 거야. 그럼 일단 얘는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로그 십오에 육십이라고 하는 건 얘는 어떻게 돼요?
로그 이에 십오.
로그 이의 십오 분의 로그 이의 몇이에요? 육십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이제 쪼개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십오는 뭐? 삼 곱하기 오.
오 곱하기
그치? 오 곱하기 삼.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로그 이의 오 플러스 로그 이의 삼 쪼개지고요. 자, 육십 같은 거는 크니까 소인수분해를 해버려요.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지?
십이, 오, 육이니까 사, 삼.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죠. 그럼 써줘야 되나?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육십이야. 그러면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쪼개지지. 그러면서 이의 제곱이니까 이는 앞으로 나갈 거고요. 됐니? 그럼 이 로그에 밑이 이니까 이의 이 플러스 로그에 이의 삼 플러스 로그 이의 오.
어,
여기까지 됐어요? 어. 그러면 로그 이의 삼이 몇이고?
A,
a고요. 로그 이의 오가 몇이야?
B,
이비죠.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E, B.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
예.
아이템 진짜.
아, 진짜.
답만 기억해.
답도 없어.
감독. 약간 멈춰.
아, 쟤 뭐야? 저 아니야.
자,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너희들 한 문제라도 더 풀어봐야 돼, 지금. 한 문제만 더 풀고 풀 시간을 줄게요. 어, 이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주.
자, 이십구 번 문제 봅시다.
예.
자, 어, 칠의 x제곱, 봐봐. 얘들아, 칠의 x의 제곱, 얘가 이십팔의 y제곱, 얘가 십사야.
근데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 얘를 구하래. 이렇게 구하래. 얘를 구하면 이렇게 나와있어. 그러면 다 똑같아요. 얘, 얘를 보는 순간 얘를 보는 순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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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십팔, 십사. 뭐가 공통이야?
칠.
칠이 공통이지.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우리 처음에 했던 거 이거 있죠? 어, a의 x제곱이 n이야. x는 뭐라고? 로그 a의 n. 그치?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들아, 여기에서 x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되니? 로그의 칠의 몇이에요?
이, 십사.
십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x라고 하는 건 로그 칠의 십사. 같은 방법으로 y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되니? y는 로그
로그 이십팔, 이십팔, 십사.
어, 이십팔의 몇이에요?
십사.
십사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네.
그럼 봐봐. 여기 잘 봐야 돼. 우리가 여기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예요? x분의 일이랑 y분의 일이지. 그러면 x분의 일이라는 건 어떻게 되니? x분의 일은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뒤집으면 돼. 그치? 근데 얘를 사실 익숙하면 한 번에 보일 텐데 얘를 봐봐. 얘를 x분의 일로 뒤집어. 얘를 x분의 일로 뒤집으면 얘는 어떻게 되니?
로그 십팔
로그에 어, 칠에 십사분의 일 이렇게 되긴 하겠지. 그치? 근데 여기에서 봐봐. 밑과 진수를 바꾸면 얘가 역수가 된다고 그랬지. 그치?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서 밑과 진수를 바꿀 거야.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역수가 되면서 얘는 어떻게 되니? 로그에
십사
십삼.
어, 십사의 몇으로?
칠.
칠로 된다고. 그치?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얘도 어떻게 되겠어? 자, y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역수 취급하면 로그에 이십팔에 십사 분의 몇이니?
로그
네, 일인데 얘를 뒤집을 건 얘를 뒤집힐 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밑과 진수를 바꾸면 밑과 진수를 바꾸면 얘가 어떻게 된다? 로그에 어, 십사에 몇이에요?
이십팔.
이십팔이죠.
잘했네.
그치?
다양한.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니? 얘 더하기 얘죠. 얘 더하기 얘면 얘 더하기 얘란 말이야. 근데 더하기는 어떻게 돼? 더하기는 합쳐지면서 곱하기로 합쳐지겠지?
곱하기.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답이라고 하는 건 로그 십사에 어, 칠 곱하기 이십팔.
칠 곱하기
이십팔은 칠 곱하기 이에
제곱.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쪼개시면 되고 쪼개고 답을 내면 되는 거죠.
응?
됐죠? 여기, 여기서도 할 수 있죠.
십사 제곱이니까.
음.
십사의 제곱.
답이.
뭐 일 어쩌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고, 더 이상 내가 막 하는 거는 이제 무의미하고 너희들이 이제 좀 더 해봐야 돼. 알겠지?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 어, 지금 내가 유형별로 한 문제 정도씩 푼 거거든? 그러면 거기 뒤에 있는 나머지 문제들 있잖아. 유형별로 지금 두 문제씩. 유형 일부터 유형 일단은 유형 칠까지, 유형 일부터 유형 칠까지 그 두 문제씩 내가 칠판에 푼 것도 마저 풀고요. 답까지 내서 두 문제 정도씩 먼저 풀어봅시다.
네. 쌤이 아까 손 들라고 했는데 안 든 것 같아요.
뭔 소리죠?
이영은
아, 근데 누가 와서 얘기해줬어.
저요.